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준맘입니다. 오늘은 또 제가 또 카드 소개를 또 할 건데요. 그 오늘 새로 추가된 카드들이 있어서 하는 거예요. 그게 그리고 또 하는 김에 또 그 새로 그 원래 있었던 카드들도 다 또 소개할 거니까 그 이해해주세요. 자, 카드 소개 갑니다. 스피노사우루스, 보니타사우라, 아마르가사우루스, 황어티탄, 슈노사우루스. 그 이 슈노사우루스가 제가 또 새로 뽑은 삼성카드, 삼성카드 공, 삼성짜리예요. 코리토사우루스, 티라노사우루스, 알베르토사우루스, 메갈로사우루스, 네도케라톱스. 그게 이게 저번 영상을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이게 디케라톱스인데 스캔은 네도케라톱스로 돼요. 카마라사우루스, 토르보사우루스, 수코미모스, 하드로사우루스, 파키리노사우루스, 시아모티라누스, 파키케팔로사우루스, 일로켈레시아, 메갈로, 메갈랍, 메가랍토르, 모노, 모노로포사우루스, 안킬로사우루스. 아, 아, <laughs> 여러분 죄송해요. 제가 두 장 넘겼네요. 람베오사우루스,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, 아르젠티노사우루스, 에이니오사우루스. 그게 그 에이니오사우루스가 제가 그, 그 처음에 있었던 건 일성짜리였거든요. 근데 이렇게 이성짜리가 또 새로 나왔어요. 그래서 일성짜리 친구한테 줬고 지금 이것만 있어요. 토르보, 토로사우루스, 브론토메루스, 사우로니우스, 에드몬토니아, 안킬로사우루스, 키안조우사우루스, 에오트리케라톱스, 여기 란조사우루스, 파라사우롤로푸스, 아파토사우루스, 알로사우루스. 이것도 그 제가 또 새로 뽑은 일성짜리 카드예요. 파노플로사우루스, 브론토메로스, 드레도, 드레드노투스, 포이킬로플레우돈, 플레우론, 아르히노케라톱스, 휴아양고사우루스, 에오브론토사우루스, 안키케라톱스, 딜로포사우루스. 이것도 그 알, 아까 그 알로사우루스랑 똑같이 제가 또 뽑, 새로 뽑은 카드예요. 메가랩터, 아프로베나토르, 카스모사우루스, 후쿠이사우루스. 아, 그리고 제가 그 이게 확 그 그때 찍은 영상, 영상하고 그 없었던 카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혹시 좀 그 제가 좀 놓쳤 그 없었다 해도 이해해 주세요. 신 시노티라누스, 마중가사우 마중가툴루스, 양추아노사우루스, 메가 유타랍토르. 이것도 그 새로 뽑은 카드예요. 바리오닉스, 아마존사우루스, 킬란타이사우루스, 아벨리사우루스, 타르보사우루스, 여기 니포노사우루스, 케티오사우루스, 펜타케라톱스, 이게 살, 살타사우루스. 이것도 그 새로 뽑은 카드예요. 카르, 카로노사우루스, 스테추아노사우루스, 스티라코사우루스. 자, 여러분, 이제부터 마법 카드입니다. 피닉스 크래쉬, 아이스 포그. 아, 그리고 이거 피닉스 크래쉬는 그 제가 이것도 새로 뽑은 게 있었는데 그거는 이 그 일성짜리라서 그냥 친구한테 줬어요. Counter Attack, Firestorm. 이 Firestorm도 실은 제가 일성으로 있었는데 근데 이렇게 삼성으로 또 나오니까 제가 그냥 Firestorm도 친구한테 줬어요. Stone Edge, Frozen Wave. 이 Stone Edge랑 Frozen Wave도 솔직히 둘 다 일성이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또 새로 나와서 그 두 장 다 친구한테 줬어요. 이거 두 개도. Hellfire, Big Bang, Resurrection, Stone Spike, Tempest, Gigandeath, Food Hunter, Meteor, Giant Splash, Vampire, Rapids. 그 이 Rapids도 실은 제가 또 뽑았거든요. 일성짜리로. 근데 이건 이성이라서 이게 더 좋아서 가, 이걸 갖고 있어요. Phoenix Attack, Fire Field, Weakness Attack, Rock Punch, Sanctuary Force, Band Spear. 이 Band Spear도 실은 그, 지, 그 제가 또 새로 뽑은 카드예요. 근데, 근데 이거는 그 구슬 공, 구슬들의 그 속도를 맞춰서 맞추는, 맞춘, 맞춰서 쉽, 더 쉽게 그 칸에다 넣을 수 있는 그런 카드예요. Dark Slayer, Camouflage. 이것도 제가 또 새로 뽑은 카드예요. Ice Blow, Twin Cyclone, Chain Lightning, Calm Down, Sleeping Fog, Life Stream, Fire Rain. 이 Fire Rain도 제가 또 뽑은 겁니다. Ice Storm, Recharge, Flame Tornado, Air Bubble.
블, 블레이드 템페스트, 헤비 암드. 이 헤비 암드도 제가 또 새로 뽑은 카-, 카드입니다. 랜드슬라이드, 데스윈트 커터, 브로큰 쉴드, 썬더볼트. 이거 그 스톰레이지. 이 스톰레이지도 실은 제가 없었던 건데 일성으로 또 새로 나왔어요. 이거 데드 스페이스. 실은 제가 이것도 데드 스페이스가 있었는데 그것도 일성이었고 이것도 일성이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또 제가 더 새로 나온 걸로 바꿨어요. 아, 이, Vine Spear, Flame Cannon, Out of Control. 네, Out of Control까지 여기서 끝났습니다. 자, 어쨌든 오늘 티렉스 카드 소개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도 또 재미, 다음에도 또 새로운 카드가 생겼으면은 티렉스, 티렉스 카드 소개로 또 할 테니까 다음에, 다음에 또 할 때도 기대해주세요. 그럼 이만 안녕!